안녕하세요. 어, 최신우 목사입니다. 여러분 주보에 보시면 언약 말씀 암송 대회라고 나와 있죠. 그 중에 첫 번째 괄호에 있는 어, 십 주 릴레이 암송에 대해서 광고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대상은 우리 광명교회 주일학교 등록 학생 또는 그 가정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부터 십 주간 이 언약에 관한 외울 성경 구절들을 공지를 해드릴 거예요. 매주 외워서 어, 여러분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이 속한 부서에 있는 담당 쌤들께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과정을 다 완수하는 학생에게는 네, 무려 십만 원의 장학금이 지급됩니다. 여러분 이번 기회에 정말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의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어떻게 펼칠지 대해서 같이 기대하고 기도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 빰.
언약의 주인공은 바로, 바로, 바로 나!